오늘 말씀의 주제는 완전 성화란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충만한 영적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완전 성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 도대체 뭘까? 그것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내 가슴이 꽉 차 있을 때를 보고 완전이라 그런다는 것을 여러분 이해하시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존 웨슬리의 성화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희 집사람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교우들, 요즘 코로나19로 살아가기도 벅차고 힘든데 왜 자꾸 성화 성화 얘기하면서 부담을 주느냐고, 부담 주지 말으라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내가 포커스를 잘못 잡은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난주에 존 웨슬리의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 확신하게 된 것은, 그것은 오늘날 완전 성화라는 말은 신앙생활에서 잊어버린 말, 잊어버린 단어가 됐을지는 모르지만은 완전 성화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 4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너희들이 아버지 아버지라 부르지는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은 온전한 분이시 아니신가? 너희들이 그의 아들과 딸이 됐다면 너희들도 온전함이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하신 것을 마태복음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완전 성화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향한 최고의 소원이고 최고의 기대입니다. 내 아들과 딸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내 아들과 딸들이 그렇게 되길 바라는데 하는 내용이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한 일은 우리 교우들 가운데 성화의 가치를 알고 작은 예수로 살아가려고 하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존 웨슬리의 성화란 세 번째 시간으로 완전 성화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 성화란 무엇입니까? 그 본질은 온전한 사랑 혹은 순수한 사랑입니다. 다음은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성경 말씀인데 그 중에서 제가 몇 군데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부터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탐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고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다시피 바울 사도께서 비교적 말년에 쓰신 편지가 에베소서가 아니겠어요? 그때 보면 거기 보면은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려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되 그 너비, 그 길이, 그 높이, 그 깊이가 어탐을 잘 깨달아서 그 사랑으로 충만한 데 이르기를 바란다 하는 말씀을 우리 바울 사도께서 하신 것을 읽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셨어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내 영혼과 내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 하는 그런 기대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웨슬리는 그의 생애 약 60년 동안 완전 성화에 대해서 생각하고 쓰고 설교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여러 다양한 표현으로 완전 성화를 정의를 내렸지만은 그가 완전한 사랑이란 이 용어로 그의 완전 성화를 가장 표현하기를 자주 했고 즐겨했다는 것을 그의 설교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15절 하반절에 보면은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님이 키가 170 정도 됐으니까 어떻게 하든지 영양을 공급받아서 170 정도 넘기게 된다, 그 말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인간을 향한 순전한 사랑으로 너희 인격에 가득 찰 때까지 성장하라, 성숙하라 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머물기를 즐겨하고, 그렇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또 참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교회를 가야 되니 안 가야 되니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오고 갔겠지만은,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머물기를 소원하고 갈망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을 좋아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그분의 뜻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그분의 기쁨 되기를 열망하는 것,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의 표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서가 아니면 살려고 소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생각과 말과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면 아무것도 사랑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십시오. 마음의 순수한 의도를 품고 모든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꾸준히 염두에 두십시오. 이렇게 가르쳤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나의 하나님, 당신은 나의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의 영광이고 나의 환희이고 나의 기쁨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당신 왜 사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나의 사랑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소원하면서 살아가고 있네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오늘처럼 이기주의적인 시대에 이웃 사랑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시대착오적인, 어쩌면 어불성설과 같은 표현일지 모릅니다. 이 시대와 이웃 사랑이란 말은 정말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시대의 논리는 돈입니다. 모든 가치의 중심에는 돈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알게 모르게 이 시대의 가치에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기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인간 중심의 가치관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종교에 있어서 이것보다 더 높은 것은 없다. 아니, 결국 이것밖에는 없다. 이것이 사랑이거든요. 종교에 있어서 이것보다 더 높은 것은 없다. 아니, 결국 이것밖에 없다. 만일 당신이 더 많은 사랑 이외에 그 무엇을 찾고 있다면 당신은 표적을 멀리 벗어나서 다른 곳을 헤매고 있는 것이고 왕도로부터 이탈하여 있는 것이다. 바른 길, 왕도로부터 이탈해서 다른 곳에 헤매고 있는 것이다. 그런즉 하나님이 당신을 모든 죄에서 구원하신 그 순간부터 당신이 더 얻으려고 목표할 것은 고린도전서 13장에 설명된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마음에 작정하라. 이렇게 여러분, 우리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우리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온 사랑 외에는 다른 것을 추구할 가치가 없다라고 마음에 작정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 성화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5가지를 좀 정리를 간단하게 할 텐데 여러분 마음속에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종교의 진수이다. 그래서 religion itself라고 그랬어요. 종교 그 자체야, 이런 말이죠. 존 웨슬리는 그리스도인의 완전 교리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으며 그것을 종교적인 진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 웨슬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인의 완전, 즉 온전한 성화를 목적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성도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됩니까? 어떻게 살아야 가면 되죠? 이랬을 때 존 웨슬리가 대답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완전 온전한 성화를 목적으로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의도의 순수성에서의 완전입니다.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의도의 순수성이요, 그것은 온갖 더러움과 모든 내적 외적 불결을 탈피하는 마음의 할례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란 지식에 있어서의 완전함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무지나 잘못으로부터 혹은 육체적인 한계성으로부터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무지나 잘못, 육체적인 한계성으로부터 불완전할지라도 동기나 의도에서는 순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수한 의도로 했지만은 결국 나쁜 결과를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동기나 순수하는 거죠. 웨슬리의 그리스도의 완전이라는 것은 동기에 있어서의 완전, 그리고 의도에 있어서의 순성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것은 순간순간 주를 의지함으로써 유지되는 완전이라는 것입니다. 성결한 신자라 할지라도 인간은 자신의 연약성에 의하여 무의식적으로 실수하여 하나님의 법을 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순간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보혈을 필요로 합니다. 아무리 완전한 자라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는 주의 기도는 여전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웨슬리는 그러므로 사람은 가장 완전한 자랄지라도 그들의 태만과 결함, 판단과 실행의 오류와 여러 가지 허물로부터 구속받기 위하여 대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지부식간에 아니면 인간의 연약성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기 쉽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는 주의 기도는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완전이라는 것은 그 성격상 윤리적, 사회적인 성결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은 오히려 당연하지요. 그러므로 감리교 운동은 반드시 사회적 성화, 사회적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존 웨슬리는 당시에 노예 문제, 그리고 감옥의 상태 또는 산업 현장에서 가진 자들의 착취 행위를 직시하고 개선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회적 성결, 사회적 성화에 대해서는 제가 한 시간을 따로 정해놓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이 세상에서 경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적 성화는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순간, 즉 의롭다고 칭하는 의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신자는 의롭다 하심을 받는 순간부터 점진적으로 죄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고 은혜 안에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존 웨슬리는 모든 신자를 향하여 이 온전한 성화, 곧 그리스도의 완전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권고를 했어요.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천주교인들은 말하기를 온전한 성화는 연옥에서 불로 연단한 다음에, 연단을 받은 다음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깔뱅주의자들은 말하기를 온전한 성화는 영원히 육을 떠날 때에 비로소 얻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감리교도들은 이것을 우리가 죽기 전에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죽은 자에게 한 것이 아니라 산 자에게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스도의 완전이라는 것은 사랑을 말하는데, 이 사랑을 말하는, 너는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주님께서요 죽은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라 산 사람에게 했다는 겁니다. 산 사람에게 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살아있는 사람이 이 완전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완전에 대한 증거가 뭘까? 존 웨슬리는요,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증거로 지적한 말씀이 오늘 본문으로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이 바로 완전 성화를 체험한 성도들의 증거가 여러 가지 있거든요. 존 웨슬리는 갈라디아 5장 19절부터 22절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열매 9가지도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것이 완전 성화의 증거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바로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이것이 증거라는 겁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상 기뻐하라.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른 사람의 특징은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이들 보면 얼마나 잘 웃는지 몰라요. 참 잘 웃어요. 우리 손자들 이렇게 웃는 걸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동영상으로 보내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두 형제가 깔깔거리고 그렇게 웃더라고요. 참 보기 좋아. 그렇게 웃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30, 40, 50, 60, 70 되면서 우리 얼굴에 어느덧 웃음을 잃어버려서, 웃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렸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2절에 보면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이렇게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바울 사도는 배부를 때나 배 고플 때나 풍부할 때나 궁핍할 때나 어떠한 형편인지 자족한다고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바울의 마음속에는 외부 환경에 관계없는 기쁨이 있다 하는 말씀을 이렇게 증언했던 것입니다.
이런 삶을 여러분 살고 싶지 않으세요? 집사님은 매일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집사님 사는 형편을 보면 저보다 못한데 뭘 그렇게 좋아하십니까? 참 이상도 하지. 울어도 속이 시원치 않을 판인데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기쁨을 잃지 않고 사십니까? 이런 칭찬을 우리 교우들이 듣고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이런 삶으로 여러분들을 진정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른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항상 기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속에 다시 한번 기쁨을 회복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슴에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 입가에 찬송하는 그런 입술, 그리고 여러분 얼굴에 기쁨의 얼굴이, 웃음의 얼굴이 시들지 않고 떨어지지 않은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사람 잘 웃는 거 보니 수표교회 다니는 건가 봐, 이렇게 칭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스도인의 완전히 이른 사람의 특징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의 가르침입니다. 그의 마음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향해 있다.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그가 이렇게 하는 것을 결코 방해하지 못하며 중단시킬 수 없다. 홀로 있거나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한가할 때나 일할 때나 대화할 때 그의 마음은 늘 주님과 함께 있다. 자리에 눕든지 일어나든지 그의 모든 생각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의 영혼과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어 어디서나 보이지 않는 그분을 보고 있으므로 그는 계속 하나님과 동행한다. 라면서 쉬지 않고 기도하라 하는 말씀을 설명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보면 알죠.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도 결국은 기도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불안을 극복하고 삶을 결단할 수도 있어요. 큰 시험에 들었다 하더라도 주님 하고 한번 내 입으로 내기만 하면은 영적인 평안이 내 속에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에 답답하고 안타까울 때 주여 하고 부르짖으면은요, 이상하게 누가 갖다 줬는지 모르지만 마음에 잔잔한 평화가 다가오는 것을 느낀다 이 말이죠. 여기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명령은요, 우리 몸이, 우리 육체가 숨을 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기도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가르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완전에 이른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라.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른 사람의 특징은 범사에 감사합니다. 존 웨슬리의 가르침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에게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기쁘게 받으며 말하기를 주님의 뜻은 선하십니다 하며 그가 주시든지 빼앗아 가시든지 한결같이 주의 이름을 찬송한다. 그는 평안할 때나 괴로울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을 선을 위하여 베푸시는 하나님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를 드린다. 그는 신실한 창조주 손에 곧 그분의 손길에 자신의 육체와 영혼을 전적으로 위탁한다. 그러기에 그는 자기를 돌보시는 그분께 자기의 모든 염려를 다 맡겨버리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후에 아무것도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평안할 때나 괴로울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를 드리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손길에, 그 전능의 손길에, 그 사랑의 손길에 여러분의 육체와 영혼을 전적으로 위탁하십시오. 여러분을 돌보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다 맡겨드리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아뢰는 다음에 아무것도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른 사람의 특징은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증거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일, 우리 교우들의 마음속에 꼭 간직하면서 이 일을 삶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새벽 기도 때 친구가 보내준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완전 성화를 삶에 중요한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냉동식품 가공 공장에서 일하는 한 여직원은 어느 날 퇴근하기 전에 늘 하던 대로 냉동 창고에 들어가서 재고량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쾅 하고 문이 저절로 닫혀버렸습니다. 우리도 그런 때가 있잖아요. 문을 열어놓고 일을 하는데 바람이 확 불어서 하든지 문이 쾅 닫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놀라기도 하지 않습니까? 깜짝 놀란 그녀는 목이 터지도록 소리치며 도움을 청했지만은 문 밖으로부터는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무서운 정적이 흐른 가운데 그녀는 아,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얼어 죽는 건가 보다 생각하면서 절망감에 울기 시작했습니다. 5시간이나 지났지만은 여전히 아무런 기척이 없었습니다. 여직원의 몸은 이미 감각이 없을 정도로 얼어 있었습니다. 그때 냉동 창고 문틈으로 빛이 들어오면서 누군가가 문을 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뜻밖에도 경비원 아저씨가 그 문 밖에 서 있어요.
이렇게 기적적으로 구조된 후에 그녀는 경비원 아저씨께 어떻게 자기가 거기에 있는 줄 알았냐고 물어봤습니다. 경비원 아저씨가 냉동 창고 문을 연 것은 정말 뜻밖의 일이거든요. 경비원은 그냥 경비만 서면 되는 거지 뭐 냉동 창고까지 문을 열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경비원 아저씨는 자기가 공장에 들어온 지 35년이 됐지만 그 여직원 말고는 누구도 인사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여직원은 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 경비원 아저씨를 바라보고 안녕하세요 하고, 퇴근할 때도 집에 돌아갈 때도 아저씨 수고하세요, 먼저 갑니다, 이렇게 인사를 꼭 하고 그렇게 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날따라 퇴근 시간이 됐는데도, 그리고 한참이 지난데도 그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경비원 아저씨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장 안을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냉동 창고까지 확인을 했던 것입니다. 경비원 아저씨는 그녀에게 사람들은 모두 나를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대했지만은 당신은 매일 나에게 인사를 해주니 늘 당신이 기다려졌어요. 내가 그래도 사람 대접을 받고 있구나 하고 느꼈거든요 라고 대답했어요. 날마다 건넨 이 짧은 인사 한마디가 자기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성화의 삶이란 성화 완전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크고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특별한 삶을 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화의 삶이란 것은 극히 사소하고 극히 일상적이고 극히 평범한 삶 속에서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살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